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언어가 예전에 비해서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줄임말이 많이 많아졌고요. 그래서 좀 따라가기 좀 힘든 경우도 꽤 있고요. 그리고 짧고 간단하게 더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말들이 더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진상입니다. 진상. 진상 손님, 진상 고참, 진상 상사 같은 그렇게 쓰이죠. 예전에는요, 제 기억에 진상이라는 말을 그렇게 요즘처럼 많이 잘 안 썼던 것 같은데, 요즘은 야, 그 친구 어때? 그 사람 어때? 라고 얘기하면 진국이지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반대편에 진상이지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냥 의사 전달이 그 한마디로 끝납니다. 제 친구 중에 이름이 진상인 친구가 있는데, 진상이라는 말이 대유행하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그 이름이 참 좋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진상은 아닙니다. 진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조선시대 토산물이나 특산물을 임금님께 바치던 것에서 그 몹쓸 폐해로 인해 허름하고 나쁜 것을 속되게 이르는 말로 변질이 됐고요. 못나고 꼴불견이라고 할 수 있는 행위나 그 행위를 하는 사람으로 그 의미가 쓰이고 있습니다. 진상까지는 아니고 밉상 정도인데, 진상이 더 강하니까 진상이라고 하면 더 강력하게 의사 표현이 된다고 할 수 있죠. 오늘 캐디가 참 진상이었어 라고 또 이야기를 하지만, 야, 걔 참 진상이야. 야, 분명 나간 것 같은데, 야, 내가 볼 나간 거 봤는데 거기서 어떻게 알을 까냐. 이런 말이 더 익숙합니다. 자, 골프장의 진상 골퍼들을 비난도 해야 되겠지만요. 비난하기보다 그들의 그런 몹쓸 행위들에 대해 어떻게 대처할지를 고민하는 것이 조금 더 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는 구찌입니다. 구찌. 그냥 우리끼리 많이 쓰는 말이니까 구찌라고 하겠습니다. 구찌를 많이 하는, 구찌가 주무기인, 구찌만 싱글인 그런 골퍼가 있습니다. 비거리를 칭찬해서 힘이 들어가게 한다거나 하는 칭찬 구찌부터 제대로 맞았는데 자꾸 뒷땅이라고 옆에서 말하는 것도 구찌죠. 얇게 맞았는데도 올라가네 뭐 이러질 않나. 잘 맞아서 올라갔는데 킥이 좋았네 라고 한다든지요. 심지어는 대놓고 야, 시원하게 한번 날려줘 숲으로, 이런 경우도 있는데요. 구찌는요, 최고의 대처는 무대처입니다. 무대응, 무대꾸. 대꾸에서 그 진흙탕 싸움에 들어가면요, 결국 멘탈에 스크래치가 생깁니다. 그런 구찌를 잘하는 친구들은요, 실력보다도 구찌가 자꾸 늡니다.
한마디를 얹고 또 한마디를 얹고 야, 내 말로 결론을 내야지 라고 해서 그 싸움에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냥 대응하지 마십시오. 못 들은 척 하십시오. 그러면 실제로 나중에 잘 안 들립니다. 정말입니다. 이건 제 얘기를 믿고 그냥 무대응하십시오. 두 번째는 내겐 너무 말이 많은 당신인데요. 라운드 도중 말이 끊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마디 하면 세 마디 하고, 이런 분들은 동반자하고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캐디하고도 뭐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할 말이 참 많습니다. 아주 많은 다정다감한 <laughs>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영상을 제가 찍어보면요, 이상하게 오디오가 그 사람 목소리만 계속 들리는 그런 오디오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아, 요 사람이 좀 말이 많구나 라고 생각이 들죠. 저는 뭐 말 많은 거야, 뭐 말 많이 하다가 재미있는 게 또 빵빵 터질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럴 수 있지만, 남의 샷을 매번 매샷 매샷 중계하는 사람하고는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쩔지 몰라도요. 뭐 짧았어, 뭐 미리 휘었어, 미리 꺾였어, 어우 확 지나가네, 뭐 이런 거죠. 아니, 본인이 무슨 김성주 캐스터도 아닌데 중계방송을 왜 합니까? 저는 이 사람하고 대화하다가 내가 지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요, 늘 그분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분이 카트를 타면 저는 걷습니다. 그분이 걸어가면 카트에 활짝 올라갑니다. 최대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합니다. 어떤 땐 눈도 잘 안 마주칩니다. 세 번째는 슬로우 플레이인데요. 주변에 이제 슬로우 플레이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건요, 무조건 안 봐야 합니다. 그거 보고 있으면요, 중간에 궁금해서 안 보다가 보면요, 정말 속 터집니다. 외면하십시오. 중간에 궁금해서 절대 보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그쪽을 향하고 있다면 눈동자를 그냥 허공에 띄우십시오. 아, 그래도 내가 제 애정이 있는데 저걸 고쳐줬으면 좋겠다. 저건 정말 안 좋은 습관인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슬로우 플레이 하는 걸 고쳐주고 싶다면요. 물론 이것도 가능성이 그렇게 높은 방법은 아니지만 너 너무 느려 라고 말하는 게 일단 최선의 방법입니다. 너 그냥 느려. 너 짜증나. 그래서 남들이 너 되게 싫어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최선의 방법인데 그 말하기 참 어렵죠. 그 얘기를 하기 어려우면요, 동영상을 찍어서 남들 동영상까지 다 찍어서 같이 봅니다. 이렇게 펼쳐놓고요. 그런데 이 동영상을 이제 스윙 분석이라는 명목으로 슬로우 모션으로 찍는 거죠. 그러면요, 정말 아무리 기다려도 안 칩니다.
같이 보면서 뭐하냐 빨리 안 치고 이렇게 그냥 농담처럼 얘기할 수 있고요. 내가 이렇게 느린가? 응, 이렇게 느려. 엄청 느려. 이런 식으로 공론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화를 가지고 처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슬로우 플레이를 계속 보고 있으면요, 오히려 내 플레이가 급해집니다. 자, 보지 마십시오. 그 기간이 아무리 길어도 슬로우 플레이라고 하더라도요. 네 번째는 늦는 사람인데요. 몇 시에 만나자, 몇 시에 밥 먹자 이런 약속을 하잖아요, 우리가. 이 약속에 늦는 사람도 물론 문제죠. 이 약속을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스타트에 늦게 나오는 사람이 꼭 있습니다. 저는 이게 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캐디가 꼭 그러죠. 아, 혹시 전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꼭 전화를 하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또 그 사람이고 또 그 사람입니다. 응, 여기 화장실이야 라고 이렇게 낮은 목소리가 들리죠. 첫 홀 티잉 구역까지 가는 시간도 있고 준비해야 하는 시간도 있으니까 여유 있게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나오면서 티오프 7시 아니었어 이렇게 말하면서 나오는데요. 7시에 스타트에 나오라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티오프 하는 시간이 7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사람이 있으면요, 캐디에게 잠깐만 잠깐만 좀만 더 기다려 봅시다 라고 이야기하지 마시고요. 그냥 횡 카트 출발시키십시오. 나중에 따로 오게. 다섯 번째는 속이는 사람입니다. 참 힘든데요. 볼 은근슬쩍 좋은 라이에다가 옮기는 것이 일종의 경범죄라면 알 까는 것, 이렇게 자기 볼이라고 우기는 것은 죄질이 참 나쁩니다. 로스트볼을 내 볼이라고 하고 살았네 하는 거, 이런 것도 중범죄입니다. 중범죄. 이런 건요, 그런 의심이 가는 그 용의자들은 최대한 바짝 붙어서 감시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도 눈 깜짝하면 <laughs> 깝니다. 볼을 같이 찾을 때도 야, 너 저쪽으로 가서 찾아봐, 나 이쪽에서 찾아볼게. 그래도요, 저쪽으로 <laughs> 가지 마시고 졸졸 이렇게 좀 근거리에서 이렇게 항상 봐야 합니다. 나 이쪽에서 찾아볼게 하면 저쪽에서 알 깝니다. 근접거리에서 감시하는 게 참 중요하다. 요주의 인물이 어떤 브랜드의 어떤 볼을 치고 있는지도 숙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급하면요, 무슨 컬러볼 치고 흰볼 자기 볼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요. 무슨 경찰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어야 하니까 참 그런 사람이 진상 골퍼인 거죠. 저는 자기 스코어를 이렇게 혼자 쓱 가서 고치는 사람도 봤습니다. 스코어를 줄인 거죠. 안 볼 때 본인 스코어를 다시 입력하는 거죠.
여섯 번째는 스코어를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스코어를 잘 모르는 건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누가 봐도 그냥 트리플 했는데 더블 했네 이렇게 선빵 때리듯이 먼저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도요, 대놓고 넌 꼭 한타 줄여서 말하더라 이렇게 다이렉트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좋은데 이거 역시 쉽지 않습니다. 의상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팀 전체의 스코어를 부르는 겁니다. 예를 들면 파보 따따, 파파파 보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제 결국엔 정확한 스코어를 적을 수가 있는 것이죠. 캐디가 네 트리플 맞습니다, 파보 따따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걸 인증받고 확인받아서 이제 누군가가 은근슬쩍 자기 스코어를 줄여서 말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일곱 번째는 캐디에게 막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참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싫습니다. 이제 가끔 캐디에게 너무 막하는 동반자가 있으면요, 이제 요즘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이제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가끔 또 채널들을 보면 그런 사람들이 꽤 있다고 하네요. 저는 오히려 전보다 더 과하게 캐디에게 잘합니다. 더 굽신굽신합니다. 꼭 캐디님이라고 하고요. 감사합니다. 주십시오라고 존댓말을 합니다. 그 사람에게, 캐디에게 하대하는 사람에게 들으라고 보라고 하는 건데 잘 안 듣고 그것조차도 안 보는 것 같긴 합니다. 내기에 너무 연연하는 사람, 막 판을 막 키우는 사람도 남들 의견을 따르지 않고 혼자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한 사람도 진상 골퍼가 될 수 있고요. 샷을 할 때마다 핑계를 대고 막 땅을 치고 성질을 부리는 골퍼도 진상까지는 아니더라도 밉상 골퍼가 될 수 있습니다. 진상골퍼 대처법. 사실 가장 효과적인 대처법은 진상 골퍼랑은 안 치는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